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가 방송국 기자는 아니지만 오늘 알게 된 몇 가지 간단한 소식을 전해드리고 오늘은 좀 재테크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. 우선 모기지 연기를 신청한 건수가 약 50만 건이랍니다. 그래서 이게 전체 모기지의, 온타리오 전체 모기지의 약 8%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모기지를 연기를 신청했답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거래은행에서 직접 꼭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. 신청 안 하고 뭐 연기 되겠지 그러면 이제 디폴트 되니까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6대 시중은행, 대형은행이 있죠. TD, 뭐 로얄뱅크, CIBC, BMO, 이런 6대 시중은행의 신용카드 이자율이 약 반으로 내렸답니다. 그래서 지금 보통 21%, 20% 전후하죠. 약 10.99%, 11% 선으로 내려서 적용을 한답니다. 자금이 정 빡빡하면 카드 대금의 그 minimum payment만 하시고 다음 기회를 보는 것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내일부터 신청하는 그 정부 지원금, 기본적으로 SIN number를 가진 분, 또 과거 12개월 동안 5,000불 이상 소득이 있는 분이 해당되니까 뭐 거의 다 해당된다고 보면 되겠고요. 근데 이제 반대로 이 코로나 사태 이전에 자발적으로 직장을 그만두신 분, 또 이제 연간 5,000불 이상 소득을 보고하지 않은 뭐 학생 이런 분들은 약 86만 명이나 된답니다. 혜택을 못 본다고 하는데요. 이런 구제 방법을 좀 빨리 강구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그 시민단체의 주장이 있다고 하네요. 이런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구제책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약간 좀 그런데요. 내일 월요일부터 4월 6일 월요일부터 GTA 토론토 인근 지역에 군인이나 군 차량을 목격할 수도 있다라는 뉴스도 있습니다. 토론토 북쪽 한 1시간 거리 베리 조금 밑에 보덴이라는 그 군 부대로 군인들이 집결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목적이 뭐 태스크포스를 만드는 일이라고 하는데 태스크포스가 뭐 혹시 모를 뭐 소요나 폭동에 대비하는 것인지 아니면 경찰 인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하는 건지 뭐 혹시 모를 뭐 계엄령, 뭐 캐나다에 계엄령이 있겠습니까? 많은 이제 그런 소식도 있다는 것을 좀 알려드립니다. 그 다음에 요즘 이제 봄이 왔죠. 좀 날씨도 풀리고 계속 집에만 뭐 있자니까 답답한데 뭐 차를 몰고 밖에 공원에 한번 가자. 가지 마십시오. 가면 입구에서 경찰들이 막고 다시 돌려 보낸다고 합니다. <laughs> 참고하시고요. 이렇게 좀 어려운 시절에 뭔가 좀 기본을 다시 한번 돌아보자는 취지에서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그 재테크에 대해서 한번 그 옛날을 비교하고 오늘의 우리는 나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될까 하는 좀 그런 면에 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재테크가 이제 서양의 전유물로 우리는 보통 알고 있는데 동양에서도 재테크에 관한 그 저술이 많이 있었습니다. 대표적인 것이 지금부터 한 2100년 전에 한나라 무제 때 사마천이 쓴 사기. 사마천은 뭐 하여튼 길게 설명하지 않지만 하여튼 사형 또는 네가 50만 불 내고 살아라. 50만 불 없어? 그러면 너 그 거세를 하겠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사기를 짓기 위해서 이제 거세를 당하고 살아남아서 쓴 책이 사마천의 사기입니다. 이 위인들의 얘기를 쓴 열전, 제일 마지막 편에 보면 화식열전이라고 있습니다. 화, 재화, 돈, 식, 증식한다. 뭐 쉽게 말하면 재테크죠. 어떻게 돈을 크게 불리는가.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돈을 불리려면 자연의 이치를 따르라.
자연의 이치를 어떻게 따르냐? 올라가면 떨어진다. 누가 모르냐? <laughs> 또 떨어지면 오른다. 그것도 알죠. 밤이 지나면 새벽이 온다. 뭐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뭐 다 아는 얘기인데 각자 이제 처한 상황은 다 다르죠. 젊은 사람 뭐 돈 없죠. 보통 객지에 나와서 공부하고 돈이 없을 때는 뭐 할 수 없습니다. 그냥 자기 건강한 몸으로 열심히 일해서 종잣돈을 어느 정도 모아라. 종잣돈을 어느 정도 모은 다음에는 자산을 사라. 자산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뭐 부동산, 뭐 주식, 금, 또는 뭐 장사를 할 수 있는 뭐 가게 하여튼 이 자산을 사서 자산을 불려라. 자산을 불린 다음에 어느 정도 부자가 돼서 좀 더 큰 부자가 되고 싶으면 때를 사라. 때를 어떻게 삽니까? 때를 기다리라. 그 예전이나 지금이나 10년, 20년마다 큰 위기가 온다. 불린 자산으로 위기가 왔을 때 떨어진 자산을 헐값으로 사서 큰 부자가 될 수 있다. 뭐 이런 얘기가 쓰여 있다고 하네요. 근데 이렇게 하려면 좀 네 가지 정도의 그 안목이랄까? 덕목이 필요하다. 첫 번째는 변화를 읽어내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. 늘 세상 변하죠. 똑같지 않습니다. 인생 무상. 인생이 참 늘 똑같지 않다는 얘기입니다. IMF, 또 뭐 양적 완화, 또 뭐 사회적 거리두기, 다 그 당시에는 생소한 단어들이죠. 변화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말이기도 합니다. 이 세상이 늘 변하니까 변화를 읽을 줄 아는 지혜를 갖춰라. 읽어라. 두 번째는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것을 그 무엇이 됐든, 뭐 돈이든, 뭐 지식이든, 지혜든, 또는 뭐 식당에 밥이 남으면 그 밥이든 남에게 주는 인격을 갖춰라. 인격을 갖춰라. 셋째, 때가 오면 결단을 내리는 용기가 있어야 된다. 때가 왔는데 우물쭈물 긴가민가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. 결단을 해라. 확 내가 채라. 예쁜 여자가 있으면, 마음에 드는 뭐 배우자가 있으면 망설이지 말고 낚고 채라.
또 이렇게 어려운 때가 오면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지킬 줄 아는 강단이 있어야 된다. 뭐 꼭 재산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재산보다 소중한 내 건강 또는 내 생명, 가족의 그 어떤 안녕, 이거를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내겠다라는 강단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쉽게 포기하고 좌절하고 불안에 떨고 공포에 쩔어서 우를 범하는 일이 없어야 재테크를 할 수 있다. 뭐 이런 얘기입니다. 한번 시간 되시는 분들은 인터넷을 통해서 검색을 해보셔도 되고요. 한번 좀 대씹어 볼 만한 내용이 아닌가 싶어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이와 관련해서 좀 여담인데 이 숫자가 계속 요즘 변하죠. 예전에 우리 클 때는 100만, 야 100만 원 내게 하자 뭐 그랬죠. 싸울 때 애들하고. 근데 이제 조금 지나니까 뭐 억, 그러다가 뭐 또 이제 요즘엔 조, 보통이죠. 조. 뭐 우리는 없습니다만 그런 조. 또 이제는 이제 슬슬 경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. 조가 만 개가 모이면 조, 경, 경이 됩니다. 그럼 경 다음에 뭐가 있을까? 경이 만 개가 모이면 해가 됩니다. 해. 또 만 개가 모이면 자. 이게 양, 구, 간, 정, 재, 극, 뭐, 또 뭐 항하사, 무량수, 뭐 엄청납니다. 올라가는데 부자가 내 대에는 안 되겠고, 뭐 우리 애들만이라도 좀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. 이름을 이 숫자로 지으십시오. 한 글자로 된 제일 큰 숫자가 극입니다. 극. 극인데 그 다음에 그 전에가 재, 그 밑에가 정 이럽니다. 그래서 이 중에 좀 골라서 뭐 이름을 지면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예, 뭐 예를 들면 재극, 김재극, 야, 부자 되겠죠. 또는 뭐 이정재, 이정재, 자유당 시절에 뭐 정기 깡패라고 들었는데 전 본 적이 없습니다. 아니면 이재정, 뭐 국회의원도 있죠. 뭐 아니면 최정극, 뭐 이것도 괜찮은 이름 같네요. 이름을 지고 뭐 아니면 나 이거 싫다. 그럼 뭐 제일 큰 단어가 이 동양사회에서는 무량대수입니다. 무량대수. 뭐 이 글자 줄여가지고 무대, 무대가 옛날에 있었죠. 삼국지에. 이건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아니 무수. 예.
그런 농담이고요. 근데 이제 이런 재테크 살면서 돈이 필요하니까 재테크를 필요하고 누구나 이제 관심이 있죠. 근데 이제 이거를 뛰어넘는 진정한 재테크는 무엇인가? 뭐 쉽게 말하면 자기 자신의 건강이겠죠. 몸도 마음도 건강한, 하지 않으면 재테크라는 게 별 의미가 없습니다. 아파 누워 있는데 뭐 재테크 귀에 안 들어오겠죠. 일단 건강해야 되고, 그다음에 그것보다도 제일 상위에 있는 진정한 인생의 재테크는 과연 무엇일까를 저는 고민해 봤는데요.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저는 결론으로 내 자신과 친구가 되자. 아니, 무슨 말이냐면 내가 나를 좋아하는 사람, 내가 나를 존경할 수 있는 사람, 내가 나한테는 제일 친한 친구가 될 수 있는 사람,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습니다. 열심히 살아왔으니 뭐 더 이상 바랄 것도 없으니까 뭐 좀 오래 안 살아도 괜찮다. 잘 살아왔다. 감사하다. 나에게 괴로움과 슬픔과 분노를 준 사람에게마저도 내 인생을 풍부하게 해준 고마운 사람이다. 나한테 감사하니까 남도 감사해지는 겁니다. 나를 사랑하면 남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. 이거 좀 개소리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한번 여러분도 생각할 수 있는 생각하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좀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